제가 회사 처음 들어왔을 때 제가 원래는 사람들과 굉장히 잘 친해지는 스타일인데 이렇게 회사라는 그 벽이 생기다 보니까 잘 친해지지 못하겠더라고요.
네. 음. 음.
근데 그때 선뜻 수호 형이 와서 네, 너 버블티라고 아니?
손을 내밀어줬구나.
라고 <laughs> 버블티를 먹었는데 엄청 맛있다고 해서 데리러 갔어요. 근데 먹으니까 굉장한 그 밍밍함과 그날따라 그 아주머니가 굉장히 못하게 만들어주셨더라고요.
네. 처음에는 예. 음.
맛있다고 하면서 먹었어요. <laughs> 수호 형이 그때 버블티 사준다고 버블티 먹어봤니? 이랬는데 아니요, 그게 뭐예요 형. 전 부천에서만 있어갖고 제가 제 돈으로 저는 서울을 나와본 적이 없거든요. 딱 서울 올라오자마자 버블티라는 게 있더라고요. 그래서 수호 형이 사주겠다고 버블티. 근데 수호 형이 되게 맛있다고 막 자랑하면서 갔거든요. 버블티를 먹으러 갔는데 수호 형이 사줬어요. 그때 정말 먹어보라고. 근데 <laughs> 되게 맛있다고 하고 수호 형이 제가 먹어봤는데 솔직히 얘기해서 되게 밍밍하더라고요. 그래서 근데 첫 만남이고 수호 형 처음 아 되게 맛있다고 했는데 수호 형이 그때 마침 아, 오늘따라 되게 물이 많다라고 해가지고 <laughs> 딱 했는데 솔직히 맛이 없었어요.
그랬어.
수호 형이 사준 거. 수호 형을 떠올리면은 항상 처음 만났을 때 수호 형이 저한테 버블티 먹어봤냐고 하더라고요.
그만 얘기 좀 해라, 진짜.
버블티 안 먹어봤다고 하니까 사주기로 했어요. 그래서 사러 갔는데 딱 먹고 너무 맛이 없어가지고 사실 너무 버리고 싶었는데 처음 이렇게 형이랑 이제 형이 저한테 헌신 써가지고 사주겠다고 해서 사준 거니까 그리고 5,000원씩이나 해가지고 버릴 수가 없었어요.
싫어. 그때는.
그래가지고 그때 그 억지로 다 먹었던 기억이 있어요.